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자, 주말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코인 바로 세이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랠리가 이제 시작되었다. 세이를 가지고 이번 주 주말뿐만 아니라 다음 주까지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알트코인 중 top 1을 뽑으라면 저는 무조건 뒤도 안 돌아보고 세이를 뽑을 겁니다. 자, 오늘 세이에 대한 매매 전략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땡땡땡이 이제 확실하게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세이의 랠리장이 이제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세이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가장 시장에서 중요한 이슈는 바로 잭슨홀이죠. 예, 잭슨홀에서 지금 어떻게 이야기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움직임 그리고 그 밑단에 있는 알트코인들의 움직임들이 완전히 달라질 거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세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세이는 참고로 알트코인 중에요, 아주 큰 급락이 나왔었고요. 그 급락을 어느 정도 좀 다져주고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넘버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지만 세이가 걷는 경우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업비트 기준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줬던, 그리고 반대로 또 큰 아픔을 줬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냥 단순하게 수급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만약에 잭슨홀에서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을 할 거고, 그것에 따른 가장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잭슨홀에서 야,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좋은 거 아닙니까? 비둘기 뭐예요? 금리 인하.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할 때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연준의 주요 인사들이 잭슨홀에 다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금리 인하 얘기 나눈다고 그랬잖아요. 금리 인하에 힘을 실어놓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적정 수준보다 높다, 높다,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인하 시점을 이제 슬슬슬 나올 때가 됐다. 그런데 빅 컷에 관련된 뚜렷한 신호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빅 컷은 약 1% 이상의 금리 인하를 말하는 거고요. 현재 분위기로는 0.25%의 기준 금리를 인하할 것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베이비 컷이라, 베이비. 예, 아가가 내려온 것처럼 일단 가볍게 한번 컷해보자라고 지금 얘기가 현재 돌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 뭐 한미 금리 차이는 엄청나죠. 예. 미국이 5.5% 금리를 주는데 우리는 3.5%. 아무 생각 없는 거죠, 솔직히. 그렇죠? 미국이 안전합니까? 한국이 안전합니까? <laughs> 그렇죠? 제가 국뽕임에도 불구하고 이 2% 정도의 금리 차이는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뭐 100만 원, 1000만 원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런 금리를 가지고 장난질, 아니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최하 1조예요. 1조 기준했을 때 2%는요, 20억 차이입니다. 엄청난 차이예요. 말도 안 되는 차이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기 자체가. 근데 이번에 또 기준금리 동결했죠. 예, 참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는데 아무튼 자, 이 금리를 일단 현재는 미국은 인하에 대한 지금 기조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9월에 금리 인하 주장, 이제 관심은 베이비 컷, 예, 아니면 빅 컷 0.5% 이상을 할 것인지 1%까지 갈 것인지에 대한 이제 얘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조만간 나올 것 같고요. 아, 이것은 9월에 있을 FOMC에서 실제 이것을 진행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예요. 현재로서는 0.25가 조금 더 무게가 현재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것이 확인이 되었다는 것은 지금처럼 비트코인의 상승을 의미한다는 거죠. 자, 이러한 상승을 통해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알트코인 날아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지금은 무슨 시간? 무슨 시간입니까? 세이의 시간이에요. 세이의 시간. 자, 보세요. 이미 세이는 출발을 해버렸어. 출발을 해버렸어. 이거 어떻게 이제 막을 겁니까? 지금 그나마 부딪힐 수 있는 가격대는 이 전고점, 요 가격대. 약 430원 가격대가 살짝 한번 부딪힐 것 같고요. 저는 그냥 가볍게 뚫고 그냥 가버릴 것 같아요. 왜? 아직 금리 인하 단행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익히 잡았죠. 이미 잡았어요. 어디서 잡았죠? 예, 이 두 가지를 세팅을 하게 되면 가볍게 이미 잡았어요. 바로 RSI 지표 이 밑에 단, 이 밑에 단. 이것이 바로 오버솔드 과매도 구간, 반대로 매수 자리. 바로 이 자리에 잡았잖아요. 이미 잡고 이제 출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RSI 지표 이 매매법은 해외에서 난리난 매매법이고요. 얼마? 예, 10만 원을 가지고 9,400만 원을 만든 어마무시한 매매법입니다. 몇 년 만에? 아니요. 단 한 달 만에 만든 매매법이에요. 이거를 모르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세이 극단적인 예로 또 한 번 보여드리죠. 이런 자리들이 매수 자리라는 거예요. 이런 자리들이. 그림으로 표식이 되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자리들이 또 매도 자리예요.
그래서 1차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한번 수익이 한번 냈었죠. 자, 여기서부터 세일 가지고 저희가 한번 매매를 통해 가지고 5일 만에 44% 가까이 수익을 한번 챙겨 나왔다. 1,000만 원 투자했어도 440만 원 벌었어요. 웬만한 사람들 월급 나왔다는 거죠. 지금은 현재 이 자리에서, 그쵸? 이 자리입니다. 제가 아예 표시를 해놨잖아요. 이렇게 네모나게. 이 자리에서 이미 매수세가 들어갔고 350원 가격대. 지금 현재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 그런데 저는 지금 비트코인 관련된 지금 가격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 금리 인하 지금 시사가 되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이렇게 안착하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면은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이미 세이라는 종목은 체크를 해 두셨잖아요. 그렇죠? 이 종목을 가지고 지금 이러한 앞으로 다가올 알트 불장에 가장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니까요. 그러면 이 매매법을 우리가 지금 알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진짜 돈 버는 매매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하셔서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이 매매법을 확실하게 가지고 가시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갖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알트코인들, 모든 것들이 다 적용이 가능한 해외에서 난리난 매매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과거 5년부터 해왔던 매매법이에요. 그게 경험상 90% 이상 저점과 고점을 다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단 지표를 누르세요. 앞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상대적 강도 지수와 지수 이동평균선 이 두 가지 세팅이 무조건 되셔야 돼요. 지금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이 나와요. 이때 더블 클릭을 하세요. 왼쪽에. 자, input, 길이, smoothing line, smoothing length 나오죠. 이거 길이는 종목에 따라 좀 다릅니다. 종목이 좀 달라요. 지금 종목 같은 경우는 7을 세팅합니다. 7. 자, 그래서 7 세팅했고요. 그 다음에 모습은 여러분들 보기 편한 거 아무거나, 예, 윗단에 있는 요 빨간색 보이죠? 이거는 빨간색, upper limit은 빨간색 70이고요. Low limit은 30, 요 밑에 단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보세요. 이 빨간색 위에는 overbought라고 했어요. 너무 과하게 산 겁니다. 비싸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쌀 때 뭐 하고 싶습니까? 사고 싶으세요? 아니죠. 매도해야겠죠. 매도. 수익 실현해야 됩니다. 비쌀 때. 그리고 반대로 이 밑에 있는 파란색 보이시죠? 이럴 땐 뭐 해야 됩니까? 예, 매수해야겠죠. 왜? Oversold 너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싸단 얘기입니다. 여기 비싸단 얘기고요. 이것이 가장 핵심 라인이에요. 핵심 매매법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이제 그대로 올라갑니다. 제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갈게요. 이 자리죠. 자, 이 자리가 무슨 자리라고요? 매수하는 자리라고요.
자, 매수 그림 그렇게 그렸습니다. 그렸죠? 자, 그 다음에 공방이 있어요. 오르고 내리고 난리가 납니다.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이 자리부터 매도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그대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이 자리, 이 부근이 매도 자리라는 거예요. 이 부근이 매도 자리. 자, 그럼 매도 자리 표시해보죠. 자, 이 자리가 매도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점과 고점을 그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며칠 만에? 약 9일 만에 28% 수익을 챙겨 나간 거예요. 이런 식의 매매법을 하게 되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하다. 그리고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 왜? 최소한 이 고점에서 매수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매수해봤자 요만큼 먹고 바로 폭락이에요. 보이시죠? 예, 바로 폭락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이 자리에서 손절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왜? 손절하자마자 바로 폭등 나오잖아요. 이렇게 손절과 그리고 수익 실현에 대한 정확한 타점을 정해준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보죠. 자, 이 자리에 저점 자리가 제대로 나왔습니다. 그쵸? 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올라가 봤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아, 이 자리가 저점 자리가 되겠군요. 그쵸? 이 자리가 저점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난 여기다가 표시를 해야겠죠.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와버렸어요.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이 자리에서, 이 자리 지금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 지수 이동평균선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수 이동평균선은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지금처럼 이 녹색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녹색 선으로. 그래서 지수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상단에 지금 와 있죠, 캔들이. 그러면 뭐죠? 예, 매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유합니다. 보유. 왜? 강하기 때문에. 보유와 홀딩을 반복합니다. 쭉쭉쭉쭉쭉 계속해서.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계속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요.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어디서 매도합니까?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거예요. 이 자리. 이런 자리. 20일 이평선을 살짝 이탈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매도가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자, 매도 자리 제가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매도 자리 그어봅니다. 자, 됐죠? 그러면 저점과 고점 한번 연결해 봅시다. 저점 여기죠? 자, 그리고 고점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8일 만에 210%의 수익을 챙긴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 여기가 꼭지인데 이거 너무 아깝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정확하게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이 신호를 기준을 무시하고 나서요. 여기 만약에 그냥 여기까지 뽑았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자리가 오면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팔아요. 못 팔아요. 그럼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이시죠? 다 어차피 다 놓치게끔 돼 있어요. 따라서 이 매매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손실된 부분을 다 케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수익도 가져갈 수 있다. 왜? 저점과 고점을 무조건 연결해서 안정적으로 90% 이상의 확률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매매법은 해외에서 현재 한 달 만에 10만 원을 가지고요, 9,400만 원을 벌었던 바로 그 매매법이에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쉽게 설정하고 세팅하고 말씀드렸던 이 매매법이 해외에서 난리난 한 달 만에 10만 원을 가지고 9,400만 원의 매매법이라는 겁니다. 이 매매법 여러분들과 전부 다 공유할 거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 고선생의 하이라이트 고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고라고 보내주시면 이 매매법 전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고선생이 준비한 많은 정보들, 특히 급등 직전에 있는 코인들 관련된 소통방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실시간 관점 및 시황 정보 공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